네, 반갑습니다. 고번입니다. 오늘은 팔란티어 그리고 팰러다인 분석 드릴 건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자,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크게 보면은 이 구간이 약한 하락기, 여기는 횡보기, 그리고 여기가 약한 상승기 이후로 여기서 이제 수급이 받으면서 강하게 폭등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이 강한 폭등이 나오고 있는 폭등장이 지금 끝났느냐라고 하면은 아직 기간적으로 동일하게 이 기간을 보면은 아직 남았죠. 그렇다는 것은 최소 우리가 이 팔란티어는 상반기까지는 흐름이 아직 좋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밀려도, 즉 팔란티어가 지금 조정이 나와도 다시 한 번 더 올라가서 우리가 25년도에 최소 120불, 150불 이런 식으로 목표가를 보고 갈 수 있는 분들은 충분히 있다. 팔란티어. 그래서 크게 보면은 25년도에 우리가 목표가는 120불, 130불, 150불 보고 가져가자 라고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도 있고요. 자, 이렇게 말씀드릴 때 있어서 당장 오늘 내일 150불 올라가냐, 자, 그 패턴 이제 좀 봐야 되는데, 팔란티어가 단기적으로 흐름이 되게 좋았어요. 네. 어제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네, 지금까지 앞에서 무너졌던 모든 패턴들을 다 나오고, 즉 해당 구간에서 자, A, B, C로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때 여기를 돌파를 하냐 마냐가 되게 중요했어요. 그리고 지지를 받냐 못 받냐가 되게 중요했고, 근데 자, 다이렉트로 이 앞에 있던 이 매물대였던 구간들을 바로 돌파했다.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돌파하면서 위로 좋은 추세를 다 줬고, 반대로 이 지금 추세 상단 돌파하지 못했지만 지지 받아야 될 때 지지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라갈 우리가 확률을 볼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즉 이 구간 내에서 지금 추세 하단 부분 내려오고 있고, 여기서도 지금 추세 하단 부분 내려오고 있지만, 자, 무난하게 지금 80불 돌파하고 83불대 돌파하고 나면은 바로 90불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팔란티어 없는 분들, 와 최근에 너무 많이 올라왔다, 나 이거 매수하고 싶다, 매수해도 되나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83불 돌파하면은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은 드리고 싶고요. 83불 돌파할 때 있어서 80불 이탈하게 되면 매도를 하시면 되시고요. 반대로 83불 지지를 하고 80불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더 위로 올라가는 패턴 보시면서 바로 그 다음 목표가는 우리가 90불 때까지는 보셔야 돼요. 100불, 100불, 100불까지 보자. 그래서 83불 돌파하면은 목표가는 100불이다 라고 보시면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반대로 그럼 이 구간에서 자, 팔란티어가 밑에서 이 추세를 이탈하지 않아야 돼요. 이 추세 무엇이냐면은 밑에서 올라오는 이 피각 추세거든요. 자, 아이고 지저분하다. 이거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올라오는 이 피각 추세예요. 직전에 돌파했고 지지 받았으니까 더 강한 폭등이 나왔던 이 추세선.
추가적으로 지금도 돌파하고 지지를 받으면은 이 앞선 패턴이랑 동일하게 지지받고 위로 올라간다면은, 지지받고 위로 올라간다면은 무난하게 100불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이렇게 횡보가 나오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탈하더라도 아까 전에 즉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탈하더라도 어디 구간까지 대략 73불 때 이탈하지 않으면 여기 구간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면서 이제 이 추세 내로 올라갈 때 뭐 73불, 74불 때 이탈하지 않으면은 무방하다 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혹시나 내가 장중에 매도를 못했어도 73불 때 지지하는 것만 보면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계속해서 이 종목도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여기서 이런 식으로 패턴 그려가면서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염두하자. 대신에 73불까지 이탈하게 되면은 결국 상승이 종결됐다라고 보셔야 돼요. 종결. 올려야 되는 구간들에 대해서 올리지 못한다면은 뒤에서 강하게 쏟습니다. 73불 이탈하게 되면은 정말 밑으로 강하게 쏟을 수밖에 없어요. 자, 저기 돌파해야 되는데 돌파 못했고 지지해야 되는데 지지를 못했다면은 결국 다시 한 번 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돌파를 못했고 이런 식으로 밀리게 된다면은 빠르게 60불대까지 다시 한 번 더 하락이 나올 수 있어서 이 점 조심하셔야 돼서 무조건 13불 무조건 지지해야 된다만 인지하시면 되고, 즉 보유자분들은 80불 돌파하게 되고 80불 돌파했지만 83불 돌파했을 때 있어서 80불 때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 되고, 반대로 밑에서 13불 지지 여부 보시면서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재매수할 때 있어서 73불 이탈하게 된다면은 밑으로 좀 더 푹 내려가는 팔란티어를 좀 보자. 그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란티어 패턴 말씀드린 것처럼 밑으로 밀려도 50불 대 내려오는 팔란티어는 다시 매수하고 이후로 다시 한 번 더 크게 이끌고 간다 라고 보셔도 돼요. 네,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밀려주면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이 패턴 좋거든요. 네, 그러면은 밑에서 잘 잡아도 이만큼 수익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팔란티어 그 점도 인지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팔란티어 어려우시면은 영상만 이제 자주 업로드 드릴 테니까 매일매일 체크하셔도 어디서 우리가 돌파했으면 그 다음 어떻게 되나요? 라고 보셨을 때 안내 드릴 수 있고, 반대로 밀렸으면 우리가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할 때 있어서도 충분히 안내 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반대로 팔란티어는 무조건 55불 지지해야 된다. 55불 이탈하게 되면 안 된다까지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팰러다인 약간 아쉬워요. 팰러다인 올려야 되는 구간들이 몇 번 있는데 올라가지 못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아쉽고, 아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이 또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패턴상의 구간이 나와요. 자, 하우니 패턴상으로 보시면은 자, 지금 다시 한 번 더 C에서 D로 올라가는 이 강한 파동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 올라가려면은 결국 어디 돌파해야 되냐면은 9불 지지하면서 9.5불, 10불 모두 돌파해야 돼요. 크게 보면 이 박스권 내에서 이렇게 그려고 박스권 중심부 보았을 때 있어서 최소 9.5불 대 위로 올려줘야 되는 이 숙제 가지고 있고요.
다행히 8.6불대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반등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직전에 이 조정을 A, B, C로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추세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이 앞선 구간에서 지금 이 삼각추세 패턴에서 종결되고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 순간이기도 해서 사실 9.5불 돌파하면은 9.5불 돌파하면 무조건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분들이 있고, 반대로 또 10불 돌파할 때도 10불 돌파하면 무조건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있어서 9.5불, 10불, 11.5불까지 돌파를 하게 된다면은 무난하게 다음 목표가는 15불대까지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 목표가 15불은 자, 그래서 여기까지의 이 우리가 추세를 그렸을 때 13불을 돌파하게 되면 볼 수 있는 구간이에요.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15불대까지도 우리가 염두하고 볼 수 있는, 15불 돌파하고 나면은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우리가 염두하면서 이끌고 가자라고 말씀은 드리고 싶은 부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자, 팔란티어 지금 구간에서는 무조건 돌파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harmonic 패턴이 없더라도, harmonic이 없더라도 지금 구간에서는 삼각추세 내에서 돌파만 나오면 된다. 근데 지금 이평선 모이고 있는 구간이고 박스권 내에서 횡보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올려야 돼요. 무조건. 근데 반대로 8.6불대 이탈하고 밑에서 8.3불대, 8불대까지 이탈해 버리면은 8.6불대 이탈하고 8불까지 이탈해 버리면은 정말 추세가 좋지 않을 수 있어요. 지금 자, 조정이 나왔어도 이 추세 지금 지지받으면서 계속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올라가줘야 되는 것이 정배인데, 자, 반대로 여기 지지받지 못한다면, 8불대 지지받지 못한다면은 결국 돌리고 밀리는 이 그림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8.6불, 8불 지지하는 걸 무조건 체크하셔야 된다. 여기 이탈하게 되면 정말 흐름이 나쁠 수 있다. 지지받은 거 베스트니까 일단 횡보하고 일단 올려야 되는 게 숙제. 그래서 15불 돌파하게 되면은 무난하게 30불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지속적으로 해당 종목도 인사이트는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도 여기서 다시 밀리더라도, 이만큼 밀리더라도 어디 뭐 5불대 지지받아도 다시 한 번 더 올라가는 건 또 동일해요. 이 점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된다. 근데 어차피 올라가는 게 동일하면은 지금 물려도 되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실 텐데, 자, 여기서 5불대까지 빠지면은 30%대 40%대 다시 한 번 더 손실이 나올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손실을 염두하면서 뒤에서 수익 내는 것보다 반대로 밑에서 제대로 잡고 나서 수익 제대로 극대화시키면 수익이 크잖아요. 근데 우리가 위에서 너무 미리 잡아버리면 수익이 100%나 줄어버리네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밑에서 잘 잡아야 된다. 그래서 잘 잡아야 되는 타점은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인사이트를 드릴 예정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